소형 카페부터 대형 식당까지 OK 업소용 선풍기 BEST 3. 신일 업소용 대형 선풍기는 정말 실용적인 제품이에요. 박스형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도 높고 20인치와 30인치의 다양한 날개 크기로 선택할 수 있어요. 특히 7엽과 3엽 날개 덕분에 바람이 강력하게 나와서 여름철 시원함을 느끼기에 딱 좋습니다. 유선 타입이라 이동이 좀 불편할 수도 있지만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리모컨은 없지만 간단한 조작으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현장에서나 집에서나 활용도가 높아 추천드립니다. 에어보나 공업용 대형 메탈 선풍기 AB9012MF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선풍기는 30cm의 넉넉한 날개 크기로 시원한 바람을 제공해주는데요. 소비 전력도 50W로 경제적입니다. 리모컨은 없지만 간편하게 유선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제조국이 중국이지만 품질 보증 기준이 확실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하기 좋고 일반형 서큘레이터 기능으로 여름철 더위를 물리치는 데 제격이에요. 실내에서 쾌적한 환경을 원하신다면 추천드려요. 레이나 공업용 메탈 선풍기 RFA180은 40cm의 넉넉한 날개 크기로 강력한 바람을 제공합니다. 소비 전력이 100W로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하지만 아쉽게도 리모컨이 포함되지 않아 수동으로 조작해야 하는 점은 고려해 두셔야 합니다. 초미풍 기능이 없어 세밀한 조절은 어렵지만 일반형 서큘레이터로서의 역할은 충분히 해낼 것 같아요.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